오늘 저는 요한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참된 용서라는 제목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사람은 언제든지 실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실수가 반복되면 고의적으로 실수를 반복하는 사람으로 낙인이 찍힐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 사소한 실수를 자주 화를 내면 아이가 성장하여 실패하지 않으려는 강박관념을 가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수하더라도 고의적인 것이 아니라면 관대하게 넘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고의적인 것이라면 훈계하고 가르쳐야 합니다. 창세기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하신 선악과를 먹음으로 사람에게 불순종의 죄가 들어왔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한순간의 선택은 온 인류와 우주 만물이 고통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 사람의 실수라 하기에는 그 대가가 너무나 컸습니다. 땅은 변하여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었고 땀 흘려 채소를 가꾸지 않으면 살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여자에게는 아이를 낳는 해산의 고통이 왔습니다. 그에 더하여 첫 아들인 가인은 동생 아벨을 죽이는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언제든지 실수할 수 있다는 가정은 그리스도인에게 쉽지 않은 전제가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 자신의 잘못된 선택으로 예수님 앞에 끌려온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한 여자의 실수라고 하기에는 엄청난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상황이 닥쳤습니다. 이때 우리 주님께서 내린 결론은 무엇이며 주님이 원하시는 용서의 의미는 무엇인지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참된 용서는 양심의 법에 따라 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를 키우는 부모는 아이의 잘못이 있더라도 대부분 용서해 줍니다. 이 세상에서 아이의 잘못을 용서해 주지 못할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만약 고의적으로 한 것이라도 그에 대한 벌을 주고 용서를 해줍니다. 그런데 만약 아이가 밖에 나가 큰 사고를 쳤다면 그 일에 대한 보상은 부모가 감당해야 합니다. 어릴 적에 친구들과 심하게 장난을 치다가 남의 자동차를 망가뜨렸다고 한다면 그 아이의 부모가 망가진 자동차를 책임지고 배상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니 그것을 책임지는 것은 부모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 예수님께서 감람산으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다시 성전에 들어오시니 백성들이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주님 자리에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 주님 시간 날 때마다 기도하시고 백성들에게 하나님 나라와 천국 복음을 증거하셨습니다. 삼 년 반이라는 공생애 기간은 예수님에게는 너무도 짧은 기간이었습니다. 주님 십자가 지시면 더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 직접 가르칠 시간이 없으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 고난받고 수난당하시기 전에 제자들과 하나님 백성을 가르치시기 위해 열심을 다했습니다. 이를 통해 부활 승천하신 우리 주님이 하나님 우편에 계셔서 아버지께 보혜사 성령님을 받아 제자들에게 보내주실 때 성령님의 가르침을 더 깊이 깨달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님이 열심히 가르치실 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현장에서 잡힌 여자를 끌고 왔습니다. 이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인을 끌고 온 것은 주님을 시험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처럼 주님을 시험대에 올린 사람들은 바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본래 바리새인은 분리된 자, 거룩한 사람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는 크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에세네파로 나누어집니다. 그중 사두개인은 다윗시대 대제사장 사독을 이은 사람들로 추정이 됩니다. 사두개인들은 구약 성경 중 모세 오경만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과는 달리 부활과 천사와 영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바리새인은 모세 오경뿐만 아니라 그에 대한 해설서인 역사서와 선지서를 모두 인정하고 더 나아가 하나님 말씀을 더 잘 지키기 위해서 그들이 세운 전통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니고데모나 가말리엘과 같은 이로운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말씀을 철저히 지키려 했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모세 십계명의 제사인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하셨습니다. 그러면 안식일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 연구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몇 걸음 이상 걸으면 일이 되는지 규정으로 정하고 전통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전통과 습관은 하나님 말씀의 본질에서 멀어지게 했습니다. 그리고 전통과 습관이 사람들에게 자랑의 수단이 되고 높은 자리에 앉으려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따르지 않게 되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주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맹렬히 비판하셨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화 있을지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욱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 화 있을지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하셨습니다. 이렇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지켰다고 자부했지만 주님께 많은 책망을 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자를 데려다가 예수님 앞에 놓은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양심의 법이 있습니다. 자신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왔다고 하며 다른 사람을 정죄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도리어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시험하고 이를 통해 끌려온 여자뿐만 아니라 주님을 위태한 상황에 몰아놓고 말았습니다. 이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고 자신들만의 전통을 만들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바로 우리의 양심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는 사람만이 남도 용서할 수 있고 양심이 회복된 사람이 하나님 말씀 따라 다른 사람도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양심에 화인 맞으면 남을 용서할 수 없을 뿐더러 바리새인처럼 남을 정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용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양심의 법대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 참된 용서는 하나님 말씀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하며 무례히 묻습니다. 바리새인은 신명기 이십이 장의 말씀을 들어 예수님께 질문을 던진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신명기 말씀을 보면 처녀와 총각이 만나 동침하면 죽일 죄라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동침한 남자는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은 오십 세겔을 주고 그 처녀를 아내로 삼아 평생 그를 버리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사무엘 하에 보면 다윗이 아르우나 타작마당과 소를 살 때 은 오십 세겔을 지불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당시에 은 오십 세겔은 적지 않은 큰 금액이었습니다. 만약 지불할 능력이 없다면 야곱이 그랬던 것처럼 그 여인의 집으로 들어가 그것을 갚을 때까지 죽도록 일해야 합니다. 그런데 유부남과 유부녀의 간음에 대한 규정은 다릅니다. 신명기 이십이 장에 보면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 간음할 경우 돌로 치라 하였습니다. 당시 유대사회에서 약혼이란 신랑의 아버지가 신부의 집에 가서 지참금을 내고 약혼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혼인이 성립이 됩니다. 그리고 그 지참금을 낸 다음에 신랑과 아버지는 다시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 집에서 일 년간 신혼집을 만들고 아버지가 허락하게 되면은 다시 신부를 데려오게 됩니다. 그런데 지참금을 내고 약혼이 성립이 되게 되면 율법에서 그들을 부부라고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약혼했다 하더라도 둘은 율법의 말씀에 따라 부부로 간주된 것입니다. 그러니 약혼을 하게 되면 유부녀와 유부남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결혼한 사람으로 다른 사람과 동침하면 모세오경에 죽일 죄라 하신 것입니다. 유부남과 유부녀의 간음은 두 가정을 파괴하는 일이 되고 맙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는 간통죄가 폐지되었지만 구약 성경에 그것이 죽일 죄에 해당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렇게 말한 것은 신명기 말씀의 근거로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예수님을 시험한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자비를 베푸셔서 그를 용서해 주어라 하시면 메시아의 사명을 받고 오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이 되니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께 불순종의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모세의 오경의 말씀대로 돌로 치라 하면 당시 사람을 죽일 권한이 로마에 있으니 살인교사죄로 처벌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그때 주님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무언가를 쓰셨습니다. 많은 학자들은 주님이 땅에 쓰신 것이 무엇인가 궁금해합니다. 어떤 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쓰셨다고도 하고 어떤 학자는 익두스라고 해서 물고기 모양의 그림을 그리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추측일 뿐 우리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만약 천국에 간다면 주님 그때 무엇을 쓰셨는지 여쭤볼 수는 있을 것입니다. 다만 예수님께서 땅에 쓰시며 잠시 멈춰 있었던 시간을 통해 사람들의 양심의 문이 열리는 타임을 걸어 놓으셨으면 분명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타임이라고 합니다. 무슨 타임, 무슨 타임 그렇게 하는데 바로 예수님도 그 타임을 걸어 놓으신 것입니다. 스포츠에서 농구나 배구에서 작전 타임을 걸듯이 주님만의 시간을 가지신 것입니다. 아마 제 생각으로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묻기를 멈추지 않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실 것을 재촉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셨습니다. 이는 성경 어디에도 찾을 수 없는 주님만의 지혜의 말씀이었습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양심에 화인받은 사람들을 향한 돌직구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 그 자리는 조용해지고 사람들은 하나둘 그 자리를 빠져나갔습니다. 양심에 화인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투수가 던지는 백육십 킬로그램짜리 강속구보다 더 묵직한 예수님의 돌직구를 이겨낼 사람은 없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칠십, 팔십 년대 깡패들이 어깨에 힘주고 이 어깨들이 교회에 들어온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을 통해 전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통해 돌직구를 맞으면 세상을 주름잡던 깡패도 겸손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 돌직구는 왕이든 권력자든 세상 사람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사 절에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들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보다 더 강력한 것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의 돌직구가 사람의 마음에 던져지자 잡혀온 여인을 정죄하고 돌을 들었던 사람들은 돌을 내려놓고 모두 그 자리를 떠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용서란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에 있는 것입니다. 셋째, 참된 용서란 엄청난 대가를 꼭 지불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팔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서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님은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를 쓰셨습니다. 무엇을 쓰셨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저는 이 여자의 죄까지 제가 담당하겠습니다라고 아버지 하나님께 말씀하셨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은 어른에서부터 젊은이까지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님과 여자만 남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일어나 여자의 아무것도 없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물으시니 여자가 주여 없나이다. 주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정죄란 죄인임을 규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정죄하지 않겠다는 것은 죄인으로 규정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은 그를 용서하신 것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주님에게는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으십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의 사명이 바로 자기 백성의 죄를 사하는 권세에 있는 것입니다. 레위기에 보면 죄 사함을 받기 위해 어린 양의 피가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짐승의 피로는 사람의 죄를 생각나게 할 뿐 죄를 완전히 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직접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 달려 사람들의 모든 죄를 대속하심으로 그를 믿는 자마다 정죄함을 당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하셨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셨습니다. 오늘 십일 절까지 읽었지만 그 뒤에 있는 말씀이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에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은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간음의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을 돌려보내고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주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이 자결하라고 하는가 수군거렸습니다. 예수님이 자결하실 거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우리 주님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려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주님은 간음한 여자의 죄뿐만 아니라 간음한 여자를 돌려 치료한 사람들의 죄까지 십자가에서 그 대가를 지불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믿는 자들에게 죄사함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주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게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죄의 종이 아니라 자유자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잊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유자라 하여 자유를 방종으로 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죄 짓고 회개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여 방종한 자가 되면 우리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의 생명의 법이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주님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을 정죄하지 않았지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신 것입니다. 그만큼 믿는 자에게 죄는 무서운 것입니다. 죄는 사람을 낙심하게 만들고 죽음으로 끌고 가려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러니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 사람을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간음죄는 사람의 몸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다른 죄들은 대부분 몸 밖에서 일어나지만 간음죄만큼은 사람의 몸 안에서 이루어지며 영적인 타락을 불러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이러므로 남자가 부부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남자와 여자가 만나 부모의 허락을 받고 결혼하는 것은 아주 거룩한 것입니다. 결혼이란 둘이 좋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 양가 부모님이 허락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가정을 이룸으로 받은 하나님의 축복과 영적인 비밀이 아주 큰 것입니다. 그러나 간음은 가정을 파괴하고 영적인 타락을 줌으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큰 요인이 됩니다. 항상 우상숭배와 간음은 같이 따라다닙니다. 현대사회로 갈수록 성경이 말하는 간음을 사랑이라는 단어로 묵인하고 영적인 타락을 정당화하는 경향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교회 안에서도 용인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간음한 현장에서 잡혀온 여자가 돌에 맞아 죽게 되는 순간 주님의 지혜의 말씀으로 그를 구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정죄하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다시는 죄짓지 말라 강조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다음에 같은 죄를 짓더라도 다시 회개하면 된다고 하신 적이 없습니다. 간음으로 인한 죄는 사람의 영혼을 타락시킬 뿐만 아니라 큰 질병을 불러오고 가정을 가난으로 몰아넣습니다. 쉽게 말하면 간음하면 고치기 어려운 병이 생깁니다. 그리고 잘 나가던 사업이 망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만약 간음의 죄를 지은 적이 있다면 나이가 많으신 목사님이나 선지자를 찾아 죄를 고백하여 주님께 간구함으로 죄 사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에 대한 용서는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에 있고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는 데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토대로 한 대부분의 설교는 용서에만 초점을 맞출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설교들이 용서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간음한 여인을 정죄하지 않으신 것도 있지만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신 주님의 말씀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이 간음한 여인을 구해주신 참 의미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용서는 양심의 법에 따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된 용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에 있습니다. 또한 죄에 대한 참된 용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이루어지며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주님 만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잊지 못하여 이렇게 나왔사오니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날로 날로 악하여지고 또한 세상이 날로 날로 타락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또한 주님을 따르는 참된 성도로 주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정결함과 거룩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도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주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 우리의 자녀들을 순결하게 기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저와 우리 성도님들도 주님 앞에 거룩한 자로 순결한 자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